거든, 게 되거든 어떻게 다르게 사용하는지 의미 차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게 되거든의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자, 이 문법은요. 게 되다, 피동의 의미를 가진 게 되다의 의미 하나, 그 다음에 거든의 의미 하나, 이 두 가지의 의미를 모두 기억해야 합니다. 두 의미를 모두 정확하게 파악해야 정확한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것 꼭 기억하시고요. 저 내일 개학이라서 학교에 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요? 그럼 학교에서 미선 씨를 만나게 되거든 안부 좀 전해주세요. 의미 확인하세요. 영수 씨와 미선 씨는 같은 학교에 다녀요. 하지만 아직 두 사람이 만날 약속은 없어요. 확실하게 만나지는 않아요. 하지만 친구니까 언젠가는 만날 거예요. 만나게 되거든 안부 좀 전해주세요. 저는 여자친구와 사귄 지 사 년이 되었어요. 그래요? 정말 오래됐네요. 혹시나 나중에 결혼하게 되거든 꼭 연락 주세요. 제가 가겠어요. 영수 씨는 여자친구와 결혼을 할지 안 할지 아직 몰라요. 아직 결혼 약속을 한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결혼을 하게 되거든 연락 주세요 라는 겁니다. 영수 씨, 내일 학교에 가서 선생님을 뵙게 되거든 인사 좀 전해주세요. 선생님을 만나러 학교에 가는 것은 아니에요. 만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몰라요. 하지만 만약에 선생님을 보게 되거든, 뵙게 되거든 인사 좀 전해주세요. 이런 의미입니다. 기억하세요. 하지만 자, 이 문장이 거든으로 바뀌어요. 영수 씨, 내일 선생님을 뵙거든 인사 좀 전해주세요. 이 의미라면은요. 영수 씨는 내일 선생님을 만나러 갈 거예요. 급한 일이 생기지 않으면 꼭 만날 거예요. 이런 의미일 때 내일 선생님을 뵙거든, 만날 약속이 있어서 확실하게 만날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이런 의미일 때는 거든이에요. 미선아, 내일 학교에 와? 아직 모르겠어. 내일 학교에 가게 되거든 전화할게. 가거든 전화할게. 아직 모르겠다고 해요. 하지만 내일 학교에 갈지 안 갈지 모르지만 혹시나 특별한 연락이 있으면 갈 거예요. 가게 되거든이 더 좋습니다. 다음, 미선아, 내일 학교에 와?
응, 나 내일 학교에 갈 거야. 학교에 가거든 전화할게. 가게 되거든 전화할게. 여기에선 가거든 전화할게가 더 좋습니다. 하지만 문제는요, 여기 가게 되거든, 가거든 이 문장이 가능한 경우가 있어요. 즉, 가게 되거든과 거든이 비슷하게 사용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먼저 의미를 정리해 볼게요. 거든은 으면 명과 같은 가정의 의미가 있고요. 그래서 게 되거든과 거든이 비슷하게 사용되는 문장이 아주 많다는 거예요. 회사 면접 시험에 합격하게 되거든 내가 한 통 낼게. 회사 면접 시험에 합격하거든 내가 한 통 낼게. 모두 괜찮아요. 하지만 약간의 의미가 있는데요. 게 되거든을 사용하면은 이런 의미예요. 회사에서 합격하는 것은 내가 할 수 없어요. 회사가 합격, 합격하세요 라고 능동을 주면 나는 피동을 당하는 입장이에요. 이럴 때는 피동의 결과로 게 되거든을 쓰면 돼요. 그런데 또 다른 의미 있죠? 회사에서 합격하는 것을 가정했을 때는 합격하거든 있어요. 즉 의미의 차이가 약간은 있지만 결론은 모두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한 사용을 위해서는요, 대화가 진행되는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게 되거든, 거든. 대화가 진행되는 상황에 일 번입니까? 이 번입니까? 선택해 봅시다. 자, 대화는 이렇습니다. 영수 씨는 열심히 공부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 시험에 졸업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몰라요. 미선 씨가 이야기합니다. 영수 씨, 아직 결과를 잘 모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영수 씨가 시험 결과를 확인하거든 연락 주세요. 시험 결과를 확인하게 되거든 연락 주세요. 정답은요? 일 번이에요. 이렇게 생각합시다. 시험 결과를 확인하는 것은 영수 씨만 할 수 있어요. 영수 씨의 힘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능동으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정의 의미만 전달하면 됩니다. 그래서 일 번 시험 결과를 확인하거든 연락 주세요. 일 번이 좋습니다. 다음이고요. 영수 씨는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졸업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릅니다. 미선 씨는 교수님 일을 도와줍니다. 성적을 빨리 확인하고 싶어서 미선 씨에게 부탁을 했어요.
영수씨, 성적은 교수님만 아시지요? 그래도 혹시 제가 영수씨의 시험 결과를 확인하거든, 시험 결과를 확인하게 되거든 이 번이 좋아요. 왜요? 미선 씨가 능동으로 시험 점수 결과를 확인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우연히 확인할 수 있는 피동의 상황이 생기면 연락을 주겠어요 라는 겁니다. 자, 일 번, 이 번 이렇게 다릅니다. 기억하시고요. 교수님, 회사 추천서를 조금 빨리 주실 수 있을까요? 그래요. 오늘 수업이 끝나거든, 끝나게 되거든 빨리 써서 줄게요. 정답은 일 번이에요. 왜요? 수업을 끝내는 것은 누구만, 누가 할 수 있어요? 교수님이 할 수 있어요. 능동이에요. 그리고 끝나는 시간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능동의 의미 거든, 그리고 가정의 으면 면 의미를 가진 거든만 쓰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기억합시다. 연습하겠습니다. 난 오늘 수업이 끝나고 명동에 갈 거예요. 명동에 갈 거예요. 연락할게요. 명동에 가거든 연락할게요. 난 오늘 백화점에 갈지 안 갈지 모르겠어요. 엄마가 가자고 하면 갈 거예요. 백화점에 가다 나는 갈지 안 갈지 의지가 없어요. 엄마가 하자면 할 거예요. 백화점에 가게 되거든 이고요. 오늘 명동에서 영수 씨를 만날 거예요. 약속도 했어요. 안부 전해줄게요. 오늘 명동에서 영수 씨를 만나거든 안부 전해줄게요. 오늘 명동에서 영수 씨를 만납니다. 미선 씨는 올지 안 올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만약에 미선 씨를 만나다 안부 전해줄게요. 만약에 나는 미선 씨와 약속을 한 것도 없어요. 이 결과는 능동이 올 수 없습니다. 어떻게? 만나게 되거든입니다. 기억하시고요. 내년에 여자친구와 결혼을 하려고 합니다. 결혼을 하다 여자친구와 유학을 떠나려고 합니다. 결혼을 하려고, 이건 누구? 내가 의지, 능동입니다. 결혼을 하거든 이고요. 오늘 영수씨 생일 선물을 사러 백화점에 갑니다. 백화점에서 일하는 미선 씨를 만나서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백화점에 가거든 일하는 미선 씨를 만날 거예요. 능동이고요. 능동의 의미니까 그냥 가정만 전달하시면 됩니다. 게 되거든. 안 돼요. 다음, 저는 내년에 졸업을 합니다. 졸업을 하다 대학원에 가려고 합니다. 저는 내년에 졸업을 합니다. 졸업을 거든 대학원에 가려고 합니다. 졸업을 할 수 있어요. 졸업을 하는 게 나는 열심히 노력했고 졸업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능동이에요. 졸업을 하거든이고요. 오늘 여자친구와 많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전 헤어지고 싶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헤어지다 헤어지게 되거든. 왜요? 나는 헤어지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여자친구가 헤어져 라고 말하면 나는 피동, 헤어지는 것을 당해야 됩니다. 헤어지게 되거든 어떻게 견딜 수 있을지 너무 두렵습니다. 자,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졸업을 하거든, 졸업을 하다 같은 이 단어는요, 내가 열심히 노력한 결과로 졸업을 하다라는 능동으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학교에서 졸업하세요라고 허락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피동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졸업하게 되거든, 졸업을 하게 되거든 이라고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의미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다릅니다. 같이 기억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